오늘은 만두를 종류별로 갖고 왔습니다. 솔직히 더 사긴 했는데, 이렇게 깔아보니까 평소에 먹는 양보다 왠지 많아질 것 같은데 이것만 해도 되겠다 해서 요것만 갖고 왔는데요. 김치만두 4개랑 이복만두래요. 이복만두 4개랑 고기만두 4개, 새우만두 5개, 그리고 새우를 튀김만두라고 해야 되나? 김치 새우 튀김만두, 그냥 새우 튀김만두 이렇게 3개 3개 있어요. 단무지 갖고 왔고요. 간장도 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리 삼남매맘님 어서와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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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meet you 미추추추추. 오늘 공주 같다고요? 오늘 수박 컨셉인데. <laughs> 오늘 저 인간 수박이에요. 인간 수박. 시원시원하죠? 잘 지냈죠? 자, 올라가. 자, 음료는 콜라 라임 맛이에요. 미지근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폭발하는 줄 알았네. 오, 넘치다! 얼음 타면은 항상 이게 음료수가 넘치는 것 같아요. 많이 넣지도 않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다들 어서와요. Hello nice meet you. 오늘 더 예뻐. 오늘 머리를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냥 묶었어요. 와, 갈증 났나 보다. 와, 와, 콜라 너무 맛있다. 와, 펩시 최고. 여러분들 당연히 저녁 식사 하셨겠죠? 우리 앙앙이 어서 오고요. 아이고, 경상도 사투리 너무 정겨워요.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한정희님 어서와요. 다들 어서와요. Hi hi nice meet you 추추추추추 추루추루 추추추. 먹는데 이제 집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새우만두예요. 이 사이즈가 엄청 크죠? 감자야, 니 간식 다 먹었잖아. 방금 줬잖아. 아니야, 없어 이제. 간장에 찍어서.
만두가 안에 소가 엄청 꽉꽉 들었네. 콘니치와. 앞에 밑에 영어 있는 거 저거 마크가 안 없어지네. 저게 너무 아쉽다. 콜라는 펩시 제로예요. 이거 고기, 이거 이복만두래요. 이복만두. 이거 신기해서 일단 이것도 사봤어요. 무슨 맛이 날까? 그냥 만두인데? <laughs> 그냥 만두인데요? 다들 어서와요. 가끔씩 이렇게 보너스 LIVE 괜찮죠? 역시 만두 먹을 때는 단무지가 최고예요. 김치만두. 와, 콜라 한 통 다 마시겠는데. <laughs> 참고로 여러분들 채팅이 저한테 멈췄어요. <laughs> 채팅을 읽어드리고 싶은데 채팅이 멈췄어요. 앙앙이 어서 오고 여기서 멈췄어요. <laughs> 이거 한 5분 전 거 같은데 일단은 멈췄기 때문에 저 혼자의 먹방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새우 김치만두. 에이? 새우 김치 튀김만두. 참고로 제가 또 튀김만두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만두튀김은 희한하게 좀 구석구석 쑤시지 않아요. 아파서 못 먹겠어요. 맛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물에 빠진 만두나 찐만두를 더 좋아합니다. Hello, nice meet you. こんにちは. 고기만두. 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그렇다면 만두 이거 서비스로 한 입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커다랗거든요. 한 입만 <laughs> 여러분들한테 재미를 선사하기 위해서 한 입에 먹으실 수 있는 분들도 많겠죠? 이거 다 먹고 샤인머스켓 먹을 거예요. 야식에 만두 먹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Hello, nice meet you. 시원하게 먹방 하는 거예요. 어, 진짜요? 제가 좀 시원시원하게 먹어요?
다음 LIVE는 금요일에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만두를 정말 맛있는 곳은 시장 만두 진짜 맛있잖아요. 알죠? 시장에서 파는 만두 진짜 맛있어요. 옛날에 진짜 시장에 딱 가가지고 그 조그만한 구멍가게처럼 그런 데서 만두 쪄가지고 바로바로 나오는 데가 있었거든요. 지금도 찾아보면 있겠죠. 그 가서 진짜 먹는 게 너무 맛있는데 와. 다들 감사합니다. 어서와요. Hi hello. 네, 일요일에 <clears throat> LIVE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그죠? 여러분들 심심했죠? <laughs> 머리 새까맣게 염색했냐고요? 아니요. 원래 제 머리색이에요. 참고로 오늘은 첫 끼가 아니에요. 아까 먹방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끼. 그래서 많이 준비 안 했어요. 아까 혼자 집에서 셀프 도전 먹방을 <laughs> 찍었어요. 나가서 못 찍으니까 집에서 셀프 도전 먹방 찍고 왔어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살 빠졌냐고요? 아유, 요즘 살 찌고 있어요. 좀 통통해지지 않으세요? 그리고 원수맘님 또 5,000포인트 감사합니다. 얼굴이 약간 만두 같아지지 않았어요? 메추리알. <laughs> 다들 어서와요. 반가워요. 그래도 다시, 아유, 근데 제가 그 전에 너무 살이 많이 빠졌었잖아요. 그거를 다시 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만두가 좀 비싸긴 했어요. 한 알에 1,800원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요즘 물가가 진짜 너무 어마무시하다. 만두 한 알에 어떻게 1,000원이 넘어? 그죠? 옛날에 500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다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와, 시원해라. <clears throat> 살은 안 찌진 않고 덜 쪄요. 먹는 거에 비해서 한 3분의 1밖에 안 찌는 것 같아요. 다들 어서 와요. 반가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칭찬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만두님 감사합니다. 당, 저 당이 잘 안 올라요. 저 약간 저혈당이에요. 공복 상태가 당이 몇이더라? 70 조금 안 됐나? 그랬던 것 같아요. 멍멍이 바닥에 쓰러져 있어요. <laughs> 아, 녹색이 저랑 또 잘 어울린다고 해요. 아, 감사합니다. 전 몰랐는데 제가 빨강색이랑 녹색이 저한테 좋대요. 제 사주상. <laughs> 사주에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좋대요. 몰랐어요. 참고로 와, 맛있어 하고 먹고 싶은데 안 맛있어요. <laughs> 만두는 역시 만두국이 맛있어.
땅땅이 어서 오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그냥 보너스 영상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아니, 피부가 하얀 거는 여러분들 반전스러운 게 제가 하얀 건 아니고 노래요. <laughs> 약간 황달이에요, 황달. 저는 고기만두파. 김치도 좋아하는데 역시 만두는 순수한 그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 LIVE 먹방에는 금요일에 해요. 금요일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고무줄로 묶고 삥 꼽았어요. 아이고, 우리 땅땅스. 아, 우리 땅땅스 또 10,000포인트 고마워요. 잘 자, 안녕. 우리 마지원님, 이거 혹시 브랜드 어딘 건지 알아요? 같이 사드셨다는데 저 이 브랜드를 모르겠어요. 맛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원래 만두를 별로 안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그렇지. <clears throat> <coughs> 우리 조원재님 어서와요. <coughs> 꼬불만두래요. 꼬불만두. <coughs> 브랜드 이름 처음 들었어. <coughs> 특이하네. Thank you very much. 이거 다 먹고 후식도 있어요. 아, 우리 곰세마리님 어서와요. 10,000포인트 또 감사합니다. 꼭꼭 씹어 먹고 있는데 씹을 게 없어요. <clears throat> 억지로는 안 먹고 딱 적당하게. 피부 뭐 발라요 하시는데 팩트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 요즘 팩트를 따로 화장품 안 하고 다이소에서 사는 거. <laughs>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샀어요. 이거 personal tone-up 쿠션 이거 써요. 이게 이 색깔이 괜찮던데요. 경상남도 창원 사람이에요. 아, 서울말투 해주세요 아니고 서울말투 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단어마다 약간 서울말투가 힘든 단어들이 있어요. 요 쓰면 조금 사투리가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요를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요 할 때마다 약간 저는 억양이 요가 사투리가 좀 심하거든요. 근데 서울에는 요를 어떻게 써야 돼요? 요가 힘들어요. 만두 라스트. 후식 먹으면서 조금 더 소통을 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만두를 먹어봤습니다. 찐만두를 이제 튀김 만두랑 찐만두 이렇게 먹었는데요. 다양하게 종류별로 있어서 더 맛있었어요. 마지막에 후식까지 샤인머스켓까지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밤, 굿밤 되세요. 뿅!